요거는 면 소재예요. 면 소재. 그냥 면이죠, 언니. 면이고 안에 이렇게 면으로 안감 들어있는 패딩인데 요거는 많이 엄청 저희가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에 비하면 그렇게 많이 두껍진 않지만 역시 여전히 패딩이기 때문에 겨울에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뒤에 이렇게 뒷부분에 이렇게 패치가 또 캐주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88분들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앞부분 이렇게 스트링 있고요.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의 면도 되게 좋아. 느낌 되게 좋아요. 요것도 88분들 입으실, 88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저처럼 그냥 66이신 분들도 이렇게.
아, 예쁘다. 이거 핏. 딱 그냥 약간 그 완전 백이 아니라 밑에 좀, 뒤에도 너무 귀여운데요?
<laughs> 그죠?
포인트로 라벨 딱 붙어있고, 이거 너무 귀엽다. 요게 진짜 편하고 예쁠 것 같아요. 바지는 59,000원이에요. 바지 너무 귀여워요. 핏도 예쁘고.
<laughs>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밑에 좀 좁은 거 이제 싫으신 분들, 좁은 거 이제 너무 많이 입었어 하시는 분들 조금 넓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.
이렇게 입으면 조금 상큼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.